더듬더듬 성경읽기 골로새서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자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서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해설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였습니다. 사도는 이 교회를 방문한 적이 없었으나 에바브라를 통해 이 교회에 대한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 교회는 유대주의자들과 헬라의 금욕주의, 신비주의 철학과 종교에 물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로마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 주요한 메시지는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에 덧붙여야 할 무엇도 없고 오히려 무엇을 더한다면 그것은 거짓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세워진 일에 대한 기쁨을 감출 수 없었고 그들을 보지 못했으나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삼 절. 그 감사와 기도의 이유는 그들이 가진 믿음과 사랑과 소망, 복음의 열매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또한 사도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에바브라의 신실함을 칭찬합니다. 칠 절에서 팔 절. 사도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충만해지기를 구했습니다. 구 절. 또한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기를 구했습니다. 십 절. 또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기를 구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 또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기를 구합니다. 십이 절. 바울은 그들이 전한 복음의 요지와 그 열매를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창조의 하나님이시고 교회의 머리이시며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육신하신 예수님 안에 모든 충만이 거하게 하셨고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만물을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 절.
그 열매가 바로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입니다. 이전에는 악한 행실로 하나님과 원수되었으나 이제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워졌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그리고 그것은 구원받은 자답게 살도록 하는 복음의 열매로 이끕니다. 이십삼 절. 사도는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자기 육체에 채우는 복음의 일꾼의 직분을 설명합니다. 이십사 절. 이는 그리스도의 속죄가 부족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그리스도의 몸이 온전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고난이 필요한데 그 뜻에 순종하는 신자의 삶의 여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또한 그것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는 자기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능력을 따라 자신도 힘을 다해 수고한다고 말합니다. 이십구 절. 이 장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고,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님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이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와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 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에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해설입니다. 사도는 복잡한 이단적 가르침에 노출되어 분열하는 교회에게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깨달아 사랑 안에서 같은 이해로 연합하라고 권합니다. 이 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신자를 겸, 경건하게 하고 교회를 하나 되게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만 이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삼 절. 사도가 그리스도를 말함은 골로새 교인들이 교묘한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사 절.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는 삶을 살도록 부름받은 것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 그들이 접한 도전 중 하나는 철학이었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 사도는 그리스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한다고 하므로 그리스도의 신성을 증거합니다. 또한 유대주의도 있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오 절. 그러나 육체의 할례 대신 그리스도의 할례, 곧 세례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십일 절. 세례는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표입니다. 십이 절. 유대주의자들은 먹고 마시는 문제, 절기와 월삭, 안식일 문제 등을 구원과 연결하려 하지만 십육 절. 그것들은 모두 그리스도를 지시하는 모형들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것들입니다. 십칠 절. 또한 사도는 신비주의와 금욕주의를 다룹니다. 경건한 척하며 천사를 숭배하는 자들에게 현혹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십팔 절. 신앙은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내가 맺는 관계에 기초합니다. 십구 절. 몸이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고 연합되어 있으면 몸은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는 말은 전형적인 금욕주의 경구인데 이런 명령들은 육체의 일을 금하는데 아무런 능력도 주지 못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사도는 그리스도만을 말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당시 골로새 교회처럼 그리스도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믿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과 생각은 그리스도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알고자 하며 의지하는 삶으로 증거됩니다. 결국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만이 우리를 모든 멸망에서 건져주는 것입니다. 삼 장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음이라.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맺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해설입니다. 삼 장에서 사 장은 교리의 앞의 교리에 이어 실천적 문제를 다룹니다.
신자의 윤리는 거듭남에 근거합니다. 일 절. 사도는 먼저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신앙의 본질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절. 하늘에 속한 것들을 구하고 붙들라는 말입니다. 참된 성도는 세상에 대하여 죽은 자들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와 함께 영광 중 나타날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들입니다. 삼 절에서 사 절. 사도는 성화의 삶을 말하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것입니다. 오 절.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과 탐심은 모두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성화는 죄죽임입니다. 이 모든 것을 향하여
미안해. 아빠 사랑해. 미안해. 아빠 사랑해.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것이라고 사도는 경고합니다. 육 절. 골로새 교인들은 모두 이전에 그 속에서 살던 자들이었습니다. 칠 절. 그러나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과 같은 옛사람의 행위를 버려야 합니다. 팔 절에서 구 절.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는 전형은 교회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새롭게 된 자들이며 그렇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 그렇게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은 자들로서 새롭게 하심을 이미 받았고 날로 변화를 받아 새롭게 되는 자들이기도 합니다. 또한 적극적인 차원에서 성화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십이 절. 이것은 성령의 열매에 속한 성품과 행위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만약 교회 안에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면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해야 합니다. 십삼 절. 그것을 가지고 세상의 법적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사도는 이에 사랑을 더하라고 합니다. 십사 절. 사랑은 교회의 하나됨을 온전하게 하는 띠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새 계명을 생각나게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우리는 이렇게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십오 절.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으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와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무엇을 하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며 무엇을 하든 그분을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십칠 절.
사도는 그들의 구체적 삶의 정황에 대해 부부관계, 부모와 자식관계, 일터에서의 주종관계에 대해서도 교훈합니다. 아내에게는 복종을, 남편에게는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 것을 명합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 괴롭게 말라는 것은 쓴 마음이나 비통함을 느끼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녀에게는 부모에 대한 순종을, 부모에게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 것을 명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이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종들은 상전에게 순종하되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상받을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또한 주를 믿는 상전들은 종이라고 함부로 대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대해 주시기를 바라듯 다른 이를 대해야 합니다. 자신들도 하늘의 상, 상전에 모시고 있으며 상전과 종의 구별은 영원하지도 않기에 하나님 앞에 무익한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위의 것을 구하는 삶입니다. 그렇기에 세상에서 갖는 모든 관계는 그저 이 땅에서 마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내가 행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계산하고 상 주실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도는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을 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서 행하는 모든 일은 영원 속에서 가치를 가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에 신자는 땅의 지체를 죽이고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성품을 부지런히 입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장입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편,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해설입니다. 사도는 골로새 교인들에게 기도에 힘쓰라고 합니다. 동시에 자신의 복음 사역을 위해 기도를 부탁합니다. 사 절. 전도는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의 비밀이 흑암에 속한 영혼에게 드러나는 일이기에 자신의 능력에 속한 일도 아니기에 마땅히 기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사에서 팔 절. 사도는 두기고의 편에 서신을 보내므로 사도의 소식을 골로새 교회로 알게 하여 그들을 위로하고자 합니다. 사도는 자신이 감옥에 있는 것으로 성도들이 걱정할까 염려합니다. 또한 사도는 오네시모를 함께 보냅니다. 구 절. 오네시모는 골로새의 빌레몬이라는 성도의 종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빌레몬의 수하에서 도망친 후 로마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 회심했습니다. 사도는 빌레몬에게 개인적 서신을 보내지만 골로새 교인들이 그를 교회의 한 지체로 받아들이도록 종의 신분인 오네시모를 배려합니다. 그를 향해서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로 말합니다. 아리스다고와 마가는 바울이 옥에 갇힐 때 그를 시중들기 위해 자원하여 옥에 갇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십 절. 이것은 형제 사랑이 무엇인지를 강력하게 증거하는 일입니다. 마가는 일 차 전도 여행 때 중도 하차함으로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지는 원인을 제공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제 마가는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의 소중한 동역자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현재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든 것, 특히 장래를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을 뛰어넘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사도는 유대인 개종자 유스도까지 언급하며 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일하는 자들이며 자기의 위로가 되는 자들이라고 추천합니다. 십일 절. 그 외에 골로새 교회의 설립자인 에바브라의 문안도 전합니다. 십이 절. 의사 누가와 데마도 문안을 전합니다. 십사 절. 슬프게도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의 곁을 떠났을 뿐 아니라 주님까지도 떠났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
사도는 끝으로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문안하고 마지막으로 아킵보라는 인물을 거명하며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개인적으로 권면합니다. 십칠 절. 그는 빌레몬의 아들로 추정되는데 사도는 그를 함께 군사된 자라고 불렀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이 절. 이는 그의 위치를 온 교회 앞에서 인정해 줄 뿐 아니라 격려하려는 의도로 이해됩니다. 사도는 골로새 성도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음에도 그곳 사람들의 이름을 거명하며 안부를 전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보평교회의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가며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혼자 신앙하는 여정을 걷는 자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교회 안에서 이 땅에서 교회로 교회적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 읽기 골로새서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